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동사와 동사 사이에 접속사나 관계사가 없으면 분사 구문을 생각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보겠습니다. 동사가 왔죠? 근데 여기 또 동사 있죠? 접속사 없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예요? 분사 구문이 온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지금 보시면 얘도 동사입니다. 얘도 동사예요. 그러면 이 사이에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 다음에 관계사도 없죠? 그러면 분사 구문이 돼야 되는데 분사 구문이 아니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분사로 안 돼 있어요. 이런 경우가 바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문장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과 분석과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아비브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하이픈이 왔습니다. 하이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주기 위한 기호가 되겠어요. 그래서 텔아비브에 based, 그래서 기지를 둔 Checkpoint Software Technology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지금 대문자가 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고유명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석할 필요가 없죠. 자, 그런데 issued 해서 어떠한 것을 이슈화했다, 즉 뭐 보고했다 또는 보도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report 해서 리포트, 즉 보고서를 이제 뭐 발표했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런데 여기 이제 ing가 왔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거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ing가 오면은 이거는 이제 능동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뒤에 이제 뭔가 목적어가 있을 거예요. 타동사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원래 주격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돼서 이 noted라는 과거형이 이와 같이 ing 형태를 띄우게 된 것입니다. 즉 능동이기 때문에 ing 형태를 취한 것이죠. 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that 이하를 기록한 보고서를 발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목적어 내용이 뭐냐면 몇몇 특징들 뭐 이런 건데 여기에 지금 전치사 구가 왔죠. 그러면 여기서 앞에 있는 뭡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용사 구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a piece of China, 그 다음에 linked malwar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 편의 또는 한 조각의 중국과 관련된 malware 해서 여기서는 이제 이 악성 코드, 뭐 악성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것이죠. 거기에 몇몇의 특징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또 주어가 왔죠. 그래서 그것은 뭡니까? dubs, 지앙 해서 dubs는 호칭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목적격 보어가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해석을 하실 때 실수가 많습니다. 잘못하면 지안을 호칭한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쵸? 그 명사 하나가 남았잖아요. 그럼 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거죠. 분명히 이 문장에 명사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명사가 두 개가 있으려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아니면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호칭을 붙여준다 하니까 얘를 요거라고 호칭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목적어에 해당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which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이 malware가 되겠죠. 악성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텔아비브에 기반을 둔 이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그 몇몇 특징들은 were, 자, 여기서 so similar, 너무나 similar, 비슷하다 이거죠. 그래서 너무나 비슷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앞서 여기 동사가 있죠. 자, 여기도 지금 동사가 왔죠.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관계사라도 있어야 되는데 관계사가 없어요. 그럼 뭐냐? 여기에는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있을 게 없어요. 완벽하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아, that이 생략이 됐구나 이거예요. 왜? that도 접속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와 같이 접속사가 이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문장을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그거를 보질 못하면 여러분들은 매끄럽게 해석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so that 용법인데, 자, 주의할 것이 여기 that 앞에 컴마가 없어요.
자, so that 이렇게 컴마가 없는 경우에는 이러기 위해서 또는 이럴 정도로 아주 이렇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고, 이 that 앞에 컴마가 있으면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비슷하냐면 some features가 되겠네요. 그래서 그것들은 could only have been stolen. 자, 여기서 could have pp가 왔는데 지금 여기 가정법이 오지 않았죠. 그런데 왜 could have pp가 왔느냐? 여기서의 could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추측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측의 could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have been이 왔다는 얘기는 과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추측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could가 can의 과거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추측의 조동사다 이렇게 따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동사 원형이 오면 현재나 미래에 대한 추측이 되는 것이고, 여기 지금 have pp가 왔다 그러면 과거의 행위를 추측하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여기에서 분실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그만큼의 아주 비슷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주 비슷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디로부터 분실이 되어졌냐면 국가안보국의 침투 도구의 몇몇으로부터 오직 분실되어졌을 만큼 so similar, 아주 비슷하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제 보시면 여기 지금 동사가 왔죠. 그런데 여기 또 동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뭐죠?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러면 관계사가 있어야 되는데 관계사도 없죠. 그러면 얘는 뭐냐? 분사 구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 분사 구문인데 이와 같이 ed 형태가 왔다는 얘기는 과거 분사인 pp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pp였는데 이 조동사, 수동태의 조동사인 were가 생략이 되고 그래서 끝에 남은 본동사를 분사로 고쳐야 되는데 분사로 되어 있죠. 과거 분사 형태로. 그래서 그대로 놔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출된 도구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디로 유출이 됐냐면 인터넷 상이죠. 2017년 인터넷에 유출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해석을 하실 때 굉장히 편하죠. 그러니까 동사와 동사 사이 또는 이와 같이 명사와 명사 사이. 근데 일단은 동사와 동사 사이를 먼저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다. 그러면 관계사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관계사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분사 구문이 된다. 그런데 둘 다 없는데 분사 구문이 되질 않았어요. 그럴 경우는 오직 두 가지밖에 없다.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니면 이와 같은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이 돼서 분사 구문이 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주변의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